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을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저희 부동산 인근에 위치해 있는 아주 멋지고 저렴한 빌라 소개해드려 나와 있고요. 당연히 지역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광주 양벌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또 경기 광주역과 5분 거리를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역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그리고 테라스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내놓으셨고, 또한 공실이기 때문에 언제나 항시 입주가 가능한 매물이기도 합니다. 생활편의시설 이용 같은 경우는 도보 5분 거리 이내로 전부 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또 광역버스나 일반 버스 다니기 때문에 버스 이용하셔가지고 출퇴근하시도 굉장히 편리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주차 공간입니다. 우선은 세대마다 차량 한 대 세우실 수가 있고요. 두 대이신 분들은 이중주차, 자기 차량과 앞쪽으로 주차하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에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돌아왔습니다. 현관 쪽에는 앞쪽으로는 중앙 쪽에 좌우측 쪽으로 지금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요. 현관 생각보다 굉장히 넓기 때문에 넉넉하게 신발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양벌동에서도 입지가 훌륭한데 사실 테라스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빌라로 내놓으신 매물입니다. 자, 구조 같은 경우는 넓은 거실 기준으로 좌우측 방이 배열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 뒤편으로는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옆쪽으로는 지금 엄청나게 넓어 보이는 주방 쪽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상당하게 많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두운 밤에도 편안하게 아주 밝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테라스 같은 경우는 좀 안쪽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평수 같은 경우는 실사용 면적 24평으로 준수한 크기 자랑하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널찍한 빌라입니다. 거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공간도 굉장히 넓지만 거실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다 지금 석재로 다 시공이 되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거실의 조망권 같은 경우는 지금 꽃벽이가 되어 있지만 소파 자리 기점으로는 좌측으로는 조망권이 트여져 있으나 오른쪽으로는 동일한 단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 막혀 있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남향 세대로 오전부터 오후까지 꾸준한 채광 자랑하고 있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소파 자리가 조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집안이 조금 더 우아한 느낌까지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는 지금 상하부장 놓여져 있지만 사실 하부장만 되어 있기 때문에 상부장이나 옆쪽 수납장은 따로 좀 시공을 하셔야지만 넉넉한 수납 공간 확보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는 냉장고 두 대를 놓을 수 있는 냉장고가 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창 환기창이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사실 환기시키기 굉장히 적합하기도 하고요. 왼쪽에는 다용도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준수한 크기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양벌리, 양벌동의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의 매매가는 2억 2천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아시다시피 저희 부동산에 진행하신다고 하시면은 1금융권 3%에서 5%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하고 조건 시에는 여유자금까지 나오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오른쪽으로는 다크 그린 색상의 벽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공간 한번 아래쪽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붙박이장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지만 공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는 파우더룸과 조금의 자주 갈아입을 수 있는 이렇게 장들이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 등 뒤로는 이렇게 보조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의 보조욕실이니까요. 이 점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락한 테라스와 함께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약간 좀 작고 협소한 테라스가 하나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사실 뭐 고기 꺼먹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가지고 넓은 테라스는 저 개인적으로 선호하지는 않지만 이 정도 테라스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주변으로는 뭐 생활시설보다는 창고들이 즐비해져 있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정 같은 경우는 따로 시공한 이렇게 어닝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더위 햇빛 있는 날에는 내리셔 가지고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나머지 공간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쪽에 방 두 칸과 메인 욕실 전부 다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 어떻게 보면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사실 매매가 자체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저렴한 빌라 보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조건의 테라스 빌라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공간도 거실 공간 넓지만 자녀방, 성인 자녀가 쓰셔도 충분한 공간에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도 전혀 불만이 없을 만한 정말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강력 추천하는 양벌리, 양벌동의 테라스 빌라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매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